손권의 오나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권의 아버지 손견이 있었죠. 손견이 원래 강동 태수였다가 어, 원술과 함께 낙양을 공격하기도 하거든요. 낙양에 갔다가 낙양에서 동한의 인장, 황제의 인장을 우물에서 주워가지고 어, 나중에 원술한테 뺏기고 뭐 그런 사건도 있었죠. 그러다가 이 손견도 워낙 그 싸움에 날래가지고 항상 선봉에 섰어요. 그래서 이 형주를 공격하다가 유표의 장수의 화살에 맞아가지고 일찍 죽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손견의 부하들은 원술 밑에 있었죠. 그리고 그 원술 밑에 이 손견의 아들 손책이 십 대 때부터 원술 밑에 있었어요. 있다가 나중에 원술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아버지의 병사를 돌려달라. 지금 아버지의 병사들이 당신 밑에 있으니까 원래 돌려달라 그래가지고 그 병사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냐면 강동으로 가요. 원술은 그때 회하, 회하 쪽에 있었는데 거기서 내려가가지고 강동에 가서 강동지방을 좀 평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강동지방은 당시에 별로 개발되지 되었던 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강 부근에만 조금 개발되어 있었고, 특히 이 장강 남쪽에는 산간 지역이 많거든요. 그 산간 지역에는 당시에 보면 이제 오랑캐라고 불리는, 말하자면 미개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사람도 있었죠. 그 사람들을 막 평정을 합니다. 그래서 손책이 이 지역을 꽤 많이 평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손책과 함께 했던 사람이 주유거든요. 주유는 저 북쪽 안휘성 출신인데 이 사람도 남쪽으로 피난을 가가지고 손책을 만나서 강동 지역을 평정하는데 애를 많이 썼죠. 그런데 손책이 스물다섯 살쯤 돼가지고 이 사람도 아버지를 닮아가지고 몸을 사리질 않아요. 그래서 적진 가는데 뛰어들었다가 이 사람도 나르는 유시라고 하죠. 유시에 맞아가지고 화살 맞아요. 그래서 시름시름 앓습니다. 돌아와가지고 도저히 자기가 못 살 것 같으니까 자기 동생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일을 남기는 거죠. 동생이 손권이죠. 손권한테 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병력을 이끌고 천하의 우열을 겨루는 일은 내가 나만 못하다. 그러나 덕행과 재능을 갖춘 사람을 발탁하여 등용하고 강동을 지키는 데가 나을 것이다. 그러니까 당시 손권이 열여덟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열여덟 살 된 동생한테 자기가 일궈놓은 강동에 뭐 그렇게 크지 않은 땅이지만 이 땅을 이제 권력을 물려주게 된 거죠. 근데 열여덟 살 먹은 사실 손권이 자기가 이룩한 것도 아닌데 아버지와 형 덕분에 지금 말하자면 대장이 된 건데 이게 과연 권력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손책처럼 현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뭔가 공을 세운 것도 아니고 그냥 형 때문에 형이 만들어 놓은 그것을 물려받았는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그 건설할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에 이제 핵심 인물들이 있죠. 누구냐면 주유, 장소, 노숙 같은 사람이죠. 이 사람들이 이 지역의 리더가 누가 필요한데 과연 누가 적당하냐. 그래서 초기에는 결국은 손권을 어쩔 수 없이 이제 밀어요. 왜? 이 동오라고 하는 나라, 그러니까 손책이 맨 먼저 일군 이 오나라와, 오나라라는 땅은 사실 여러 세력들이 뭉친 연합정권이었어요. 그러니까 중원에서 피난 온 귀족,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지역에 원래 살던 사람들의 연합정권이었기 때문에 그게 구심점이 필요한데 그게 손권이면 되겠다라고 일단 생각을 한 거죠. 어떤 사람들이? 바로 주유 같은 사람들이죠. 손권, 손책을 따르던 무사 집단의 대표 인물은 주유였고요. 북방에 살다가 피난한 권문 전통 귀족 출신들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장소, 노숙, 그리고 그 지역의 호족이었던 육손, 이런 세, 세력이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를 결국 뭉치게 하는 구심점이 있었는데 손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죠. 근데 물론 이 사람이 나이는 비록 어렸지만 색깔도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뭐 성격도 다른 이런 여러 지역에서 모인 사람들을 화합하게 하는 능력이 아마도 손권한테 있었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손권이 나중에 이 동오를 잘 읽어가지고 한 육십 년 동안 나라를 만들어요. 물론 이제 군사적인 측면에서는 손권이 한 게 별로 없지만 어쨌든 그 부하들이 역할을 잘해가지고 어, 동오라는 나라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조조와 이 동오가 싸웠던 적벽대전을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삼국지에 대해서 읽고 나누다 보면 뭐 얘기 안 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장면, 가장 중요한 전쟁, 삼국지에서 가장 재미있는 전쟁 하면 바로 적벽대전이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유명하지만 가장 허망한 전쟁이 적벽대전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역사적으로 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소설 삼국지에서는 적벽대전이 가장 다이나믹하고 가장 재밌고 또 제갈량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전쟁인 건 분명한데, 그리고 역사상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되었던 건 분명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대단한 전쟁은 아니었다. 물론 시대의 중요한 변곡점이었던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전쟁 자체로는 그렇게 어, 대단히 크거나 뭐 다이나믹하거나 이런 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게 오늘 얘기하는 이 적벽대전의 큰 줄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적벽대전 얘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조는 하북지방을 다 그 휘하에 뒀습니다.
결국 중원을 다 먹은 거예요. 천하통일에 아주 가까이 갔습니다. 남은 건 유표가 다스리는 형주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뭐 땅들은 쓸만한 땅이 없습니다. 오로지 강남지방, 당시의 장강 중류지역, 여기 형주라고 하는 이 땅이 강남이라고 불렸어요. 요 강남만 이 중원에 필적할 만한 것이고 나머지는 별로 쓸모있는 땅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 조조는 중원을 다 먹었으니까 요 형주만 마저 먹으면 천하 패권이 나한테 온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군사를 이끌고 형주를 공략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형주는 어떤 상황이었느냐? 유표라고 하는 원래 형주 자사였죠. 그리고 유표는 동한의 환가 일원이었어요. 꽤 높은 사람이었던 거죠. 이 사람이 형주를 꽤 안정적으로 다스렸어요. 비록, 비록 이 사람은 천하의 패권을 거머쥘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형주란 땅을 꽤 잘 관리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조조가 쳐들어오기 한 육 개월 전에 죽었어요. 그런데 그 후계자가 있었는데 큰아들은 육이고 둘째 아들은 유종이었어요. 근데 둘 다 배다른 형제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들은 누굴 좋아하냐면 꼭 둘째를 좋아해요. 아마도 또 유종의 세력이 셌거나 아니 유종이 아마 후처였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육이라고 하는 큰아들을 하구로 보내고 유종을 후계자로 세워요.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조조가 쳐들어오니까 이 형주 내에서 유종을 중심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회의가 벌어졌습니다. 조조한테 항전할 것이냐, 항복을 할 것이냐 라고 해가지고 형주아파라고 흔히 불렸던 사람들이 회의 결과 조조에 항복하기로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왜 조조한테 항복을 하느냐라고 생각하면 이거예요. 자, 유종이라고 하는 이 지도자는 뭔가 한 게 없죠. 아주 어리죠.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조조한테 항복을 하면 어떻게 되죠? 형주는 그냥 보존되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유종을 모시나 조조를 모시나 오히려 조조가 더 세력이 큰 자이기 때문에 세력이 큰 자를 모시면 오히려 더 평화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항복을 하나 안 하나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들은 그냥 중원이 통일돼서 평화가 오는 게 더 좋았다라고 해서 그냥 쉽게 항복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형주를 조조는 쉽게 먹게 됩니다. 물론 형주의 북방이에요. 형주가 형주의 중심을 이뤘던 북방 지역은 쉽게 먹게 되었습니다. 양양도 쉽게 먹게 되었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유비라고 하는 객장, 형주에서 객장으로 와 있던 유비는 완전히 낙동강 오리에 된 거죠. 기댈 데도 없고 그동안 유표 밑에서 기댔는데 유표는 이미 죽었고 그 밑에 유종은 항복을 해버렸으니 뭔가 해볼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남쪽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가지고 양양성에는 이미 함락됐다는 얘기를 듣고 남쪽으로 막 도망을 가다가 장판이라는 곳에서 조조군을 만나죠. 그래서 장판에서 아주 유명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조조군과 유비가 싸웠던 그 장면이죠. 근데 유비는 뭐 어차피 조조군의 상대가 못 돼요. 그러면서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장면들이 만들어지는데, 조자룡이 유비의 아들 아두를 품에 안고 구하는 장면, 이게 바로 조자룡 한 칼 쓰듯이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요. 또 이 장판, 장판파, 장판 언덕에서 장비가 조조의 대군을 홀로 물리쳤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벌어지고요. 나중에 조조가 쭉 내려와서 강릉을 이제 함락을 하고요. 이 강릉이라고 하는 중요한 도시에서 형주를 안정시킬 수 있는 이런 전략을 세웠고, 그 동쪽에는 하구라는 곳이 있었는데, 하구는 유표의 아들 유기가 여기를 지키고 있었고, 나중에 오림과 적벽에서 전쟁이 벌어졌죠. 그래서 삼국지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지명이 어디냐면 형주인 거예요. 이 지역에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게 된 거고, 이 사건들을 중심으로 소설을 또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유비가 이렇게 양양에서 장판을 거쳐서 하구까지 퇴각을 하죠. 그 퇴각하는 과정에서 장판파에서 조자룡, 장비 활약이 있었다. 그리고 하구에 가가지고 유비는 유기의 군대와 합세를 해가지고 거기를 지키고 있었던 거죠. 한 이만 정도 됐었는데 지키고 있고, 그리고 조조는 양양에서 장판파를 거쳐가지고 강릉까지 먹게 된 거고, 자, 여기서 과연 전쟁을 더 해가지고 이 장강 지역을 다 먹을 거냐, 아니면 이 정도만 하고 돌아갈 거냐, 이런 사실은 고민이 되죠. 근데 조조 입장에서는 전쟁을 너무 쉽게 했어요. 그러니까 남방으로 공략, 공격을 해가지고 뭔가 강력한 저항이 있어야 되는데 저항도 없고 유종이 너무 쉽게 항복하는 바람에 강릉에 딱 군사들이 모이니까 뭔가 전리품 같은 게 없잖아요. 공적이 없어요. 이대로 돌아가서는 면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럼 이 기회에 동쪽으로 진군을 해가지고 이 동쪽에 있는 오나라 세력이 있는 얘네들까지 한번 싹 밀어버리자라고 하는 어쩌면 자연스러운 어, 생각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적벽대전이 이러지, 일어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사실 조조 입장에서는 이 전쟁은 안 했어야 맞죠. 왜? 이곳은 물이 많은 동네거든요. 이 장강유역은 워낙 물이 많고, 그래서 북방에 있는 조조의 주력 군대, 조조의 주력 군대는 유목 기병이었단 말이에요. 이 기병들은 북방의 건조지대에서는 싸움을 잘하는데 남방에 오면 사실 배도 다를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인데 불구하고 좀 무리하게 전쟁을 하게 된 겁니다. 소설 이야기부터 해볼까 합니다. 자, 소설 속에서 조조는 오나라에 항복하라는 교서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아, 내가 말이야 지금 팔십만 군대를 데리고 너네를 공격하려고 한다. 자, 그러니 너희들이 이대로 우리한, 나한테 저항을 하면 저거는 그냥 개죽음일 뿐이다. 그러니까 항복을 해라 라고 합니다. 자, 그래, 그때 이쪽 상대편에 있는 이 오나라 손권의 진영에서는 공명이라는 자가 나와요. 아주 젊은인데 유비 밑에 있는 책사래. 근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저 조조에 대항을 해야 된다라고 손권 밑에 있는 주유나 장수나 이런 사람들을 막 격분을 시켜요. 왜? 이 사람들이 항복하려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조조가 지금 팔십만 군대 온다니까 도저히 저를 막을 수 없다. 그래서 항복할까 말까 막 이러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격분을 시켜가지고 조조에 대항하도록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공명이 주유를 격분시키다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격분시키냐? 조조가 보낸 항복 교서를 봐라 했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동쪽과 남쪽에 두 교씨를 두고서 아침 저녁으로 즐겨보리라 라고 하는 게 써있지 않느냐. 이게 얼마나 모욕적인 언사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교씨가 누구냐? 바로 손책과 주유의 아내들이 교씨였어요. 그러니까 원래 손책과 주유가 나이가 동갑인데 되게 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둘이서 전쟁터를 많이 다녔어요. 그 강동지방을 패권을 쥐기 위해서 전쟁을 많이 다녔는데 어느 마을에 갔더니 교씨가 촌장인데 그 교씨 촌장이 딸 둘을 바쳐요. 그래서 대교와 소교였는데 하나씩 아내로 삼습니다. 대교는 손책의 아내가 되었고 소교는 주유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사정이 있는데 제갈량이 읽은 문장에 의하면 조조가 두 교씨를 두고서 아침 저녁으로 희롱하겠다? 라고 했다니, 그러니까 쳐들어와가지고 당신네 아내들을 희롱하겠다고 이렇게 조조가 저렇게 우리를 깔보는데 어떻게 항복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내용을 한번 보죠. 제갈량의 격장지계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문장입니다. 자, 조조의 공격 의도는 업성에다가 동작대를 새로 짓고 이교를 데려와 살기 위함이다. 이교 바로 대교, 소교, 당신의 아내들을 데려와 살려고 저렇게 흑심을 품고 있다. 그러니까 만약 항복을 하게 되면 당신의 아내들은 다 뺏길 거다. 그러니까 항복하면 안 된다라고 격장지계를 제갈량이 남긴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팩트 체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동작대부라는 시가 있죠. 이 시는 조조의 아들인 조식이란 자가 쓴 겁니다.
그런데 이 적벽대전이 일어난 후 사 년 후에 쓴 시예요. 그러니까 조식이 쓴 동작대부에는 뭐 여러 가지가 종명, 후이, 음, 희유, 뭐 희유어 이렇게 이제 쭉 있는데, 요 삼국연의 소설에 있는 동작대부에는 이 교라고 하는 글자가 원래는 다리인데 업성에 다리를 놓고 놀리라 이런 건데, 이 소설에서는 이 교를 그 다리라고 만들지 않고 두 여인 성씨가 교씨인 두 여인으로 치환시킨 거죠. 그러니까 사 년 후에 만들어진 시를 가져다가 제갈량이 이렇게 한 것처럼 나관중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있었던 일화를 가져다가 소설에 재밌게 바꾼 걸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갈량의 격장지계입니다. 결국은 이 시기에 손권 밑에 있던 여러 사람들이 항복을 생각했던 건 분명하죠. 그러니까 조조가 팔십만 대군을 데리고 쳐들어오겠다 하니까 겁이 난 거죠. 그러니까 아, 우리 항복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호 인물들이 실제로 항복을 고민했어. 왜? 저기 지금 형주에서도 유표의 아들 유종과 그 밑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회의를 해가지고 항복을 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항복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했던 거죠. 왜냐하면 형주에 있는 사람들과 상황이 비슷해요. 장소나 진손 같은 사람은 아니 손권을 모시나 항복한 다음에 조조를 모시나 똑같잖아요. 어차피 우리가 항복해가지고 천하가 안정되면 우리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놈들이죠. 손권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자, 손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내가 만약에 조조한테 항복하면 뭐가 되죠? 어, 아무것도 아니게 된 거죠. 지금은 비록 세력은 작지만 내가 이 세력이 리더예요. 근데 내가 조조한테 항복하면 그냥 밥 먹고 새끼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겠지만 아무런 권력이 없잖아요. 주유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주유도 비록 내가 손권을 모시고 있는 장수긴 해도 내가 항복을 하게 되면 조조 밑에 있는 여러 장수 중에 한 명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이 약해지죠. 항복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결국은 손권은 주유와 노숙의 힘을 얻어가지고 항복을 하지 않기로, 조조의 군대에 대항하기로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 회의석상에서 칼을 내리쳐가지고 회의 테이블을 막 부셔요. 그러고 나서 이 테이블이 원상복구 되기 전까지 나는 절대 항복하지 않으리라. 항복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 조조와 이 동오 군대가 싸우게 되는 이 적벽대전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결국은 손권과 유비는 항복할 수 없다. 그러니까 유비 얘기도 빠졌는데, 자, 유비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만약에 손권이 조조한테 항복하게 되면, 항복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유비는 당연히 살아날 수가 없죠. 이미 유비는 조조 밑에 있을 때 조조 암살 사건에 가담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조조와 유비는 함께 할 수 없는 사이예요. 항복하면 도저히 안 되는 거죠. 결국은 손권도 마찬가지고 항복하는 것보다는 싸우다가 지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는 거죠.